할렐루야 성도 여러분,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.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. 오늘의 큐티 말씀은 창세기 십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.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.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. 거기서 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? 이르시되 내가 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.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. 오늘의 큐티 제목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입니다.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극에 달하자 하나님은 그 도시를 멸망시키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. 아브라함은 조카 롯이 그곳에 살고 있었으므로 그 도시를 멸망시키지 말도록 간절히 부탁하고 있습니다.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? 하나님은 그곳에서 의인을 단 오십 명이라도 찾으면 용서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. 그러나 소돔과 고모라는 오십 명은커녕 의인 열 명이 없어서 결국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. 롯은 그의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하나님의 재앙이 임할 터이니 그곳을 떠나라고 간곡히 부탁했지만 사위들은 롯의 말을 농담으로 여겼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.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인 열 명만 있었어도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. 반면에 더 악한 도시 니느웨 사람들은 회개하라는 요나의 말에 왕부터 모든 백성이 마음에 찔려 회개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은 그들을 구하시기로 뜻을 돌이키셨습니다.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. 하나님은 단 한 사람으로도 충분히 하나님의 계획하신 뜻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. 범죄한 도시나 타락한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결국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단 한 사람 의인이 없는 것이 더 큰 문제임을 오늘 말씀은 밝히 알려주고 계십니다. 순종했던 노아 한 사람으로 인해 온 인류의 멸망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. 모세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해내셨습니다.
요셉 한 사람으로 인해서 애굽과 이스라엘은 기근에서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. 하나님은 지금도 순종할 만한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. 지금 하나님이 의인 한 사람을 찾으시고 부르실 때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멸망당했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입니다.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 없었고 도리어 나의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 내가 비웃으리라. 말세를 사는 이 시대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줄 사람을 간절히 찾고 계십니다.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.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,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보며 깨달음을 얻게 하옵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인 한 사람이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. 아멘.